오늘 뭐 모이는 거네. 응.
여기.
예, 걱정하지 마이소. 우와.
오늘 잔치날 아이가.
와, 세상에.
오늘 복날 아이가 복날.
아, 오늘 복날이에요?
어.
어, 그래, 우리. 어, 같이 뜯어줄게. 뭐 어떻게 뜯었는데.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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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어 다 했어.
뜯을게. 이게 뭔데, 이게?
백숙.
우와, 맛있겠다. 완전 보양식이네. 어, 어서 오세요, 이장님, 사, 사장님.
어서 오세요.
이장님하고 얼른 어디서? 이장님 최고란다. 이장님 최고.
왜, 왜, 갑자기 왜 그러세요? 뭔 일 있었나요?
It's the same old story being told inside my head. I'm too shy to straighten up my bones and be a man. I gotta tear this wall apart to let you in.
그러면 어저께 쑥떡을 다 씻었어요? 아니면 삶았어요?
My friends say the time's running out, so take the chance.
너무 맛있지? 매콤한.
Make a move, 'cause the store won't stay open till the end. Won't you tear my world apart?
오대 약재도
'Cause I know I need a start to let you in.
곧 단호해. 드세요.
When it's Over. I will see what I've done. Let it go too soon. Oh, I'd be stronger if you just step right in. 'Cause I need a start to let you in.
아유, 기다렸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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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성이 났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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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어, 죽겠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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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아이고, 미안해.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아들 기다려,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. 이리 와, 이리 와, 보리야. 올라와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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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아니, 아니, 그쪽 말고 이리 와야지. 이리. 이렇게 올라가랬지 내가. 옳지, 잘하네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아이고, 힘들었어. 어? 심심했어. 아이고, 아이고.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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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. 잠깐만. 보리야. 응. <laughs> 됐어. 자, 됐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메리골드 차를 마셔볼까요? 먹어, 보리. 먹어.
아니 아니 다.
아이고.
자실라고 참 좋은 일로 많이 해. 예. 이런 분들이 동네에 들어야 되는데 다음날 아무 일 안 하겠는데 얻어먹어서 되니까.